핵심 32번 제어량에 의한 분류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제어기의 분류는 이제 다 마무리가 되는 거죠. 자, 제어량에 의한 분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명칭부터 기억을 하셔야 돼요. 서보 제어, 프로세스 제어, 자동 조정 제어. 요게 제어량에 의한 분류예요. 제어량에 의한 분류 세 가지. 서보, 프로세스, 자동 조정. 서보, 프로세스, 자동 조정. 자, 일단 서보 기구는요. 서보 기구는 어떤 변위를 제어하는 건데, 자, 변위라면 어떤 겁니까? 일차함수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치, 방향, 자세, 각도, 거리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은 추치 제어와 같은 어떤 하나의 맥을 이어가는 겁니다. 제어량이 기계적인 추치 제어이다. 그래서 제어량으로 쓰는 것이 뭐가 있느냐? 위치, 방향, 자세, 각도, 거리 등이 바로 서보 제어의 제어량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 자, 지금 제어량에 의한 분류니까 출력이잖아, 출력. 그죠? 출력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어떤 값을 제어하느냐에 따라서 세 가지 분류로 나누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서보 기구는 추치 제어입니다. 위치, 방향, 자세, 각도, 거리를 제어량으로 하는 추치 제어다. 추치 제어다. 자, 프로세스 제어, 이건 공정이라는 얘기죠. 공정. 프로세스라는 말이 공정입니다. 그래서 공정 제어라고도 하고 제어량이 피드백 제어기로서 정치 제어인 경우다. 정치 제어. 이 정치 제어는 뭐라겠죠? 변하지 않는 값이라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온도, 압력, 유량, 액면, 습도, 밀도, 농도 이런 것들을 제어한다 그러면 이건 이제 프로세스 제어예요. 왜? 공정 중에 나타나는 어떤 상태들이기 때문에 이건 상태값이죠. 공정 제어 중에 나타나는 상태값. 그래서 내가 온도 제어를 한다 그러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제어. 압력을 우리가 제어한다 그러면 연속식 압연기처럼 일정한 압력, 유량, 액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정치 제어에 속하는 공정 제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프로세스 제어고요. 자동 조정 제어라는 것도 우리가 정치 제어에 속하는 건데 뭘 조정하느냐? 자동 조정, 뭐 전압이나 전류, 주파수, 속도, 장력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것들을 전부 다 우리가 전압, 주파수, 장력, 속도, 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자동 조정 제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제어량에 의한 분류 중에 서보 기구만 뭐예요? 추치 제어고 프로세스나 자동 조정은 전부 다 정치 제어에 속하는 그런 제어량을 활용하는 이런 제어계가 바로 제어량에 의한 분류 중에 속해 있다. 자, 세 가지 서보, 프로세서, 자동 조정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출제 잘 됩니다. 자, 관련 문제 세 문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피드백 제어계 중에 위치, 방향, 자세 그러면 서보. 그렇죠? 정답 1번.
예제 2번입니다. 프로세스 제어에 속하는 것. 자, 찾아보면 전압, 압력, 압력 들어갑니다. 압력. 네. 위치, 방향, 자세, 각도, 거리. 온도, 압력, 유량, 액면. 온도, 압력, 유량, 액면, 습도, 밀도, 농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압력, 프로세스 제어에 속합니다. 선생님 여기서 프로세스 제어도 정치 제어라고 하지 않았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학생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프로세스 제어에 속하는 제어량을 지금 찾는 겁니다. 제어량. 예, 제어량을 직접 찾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나 압력이나 유량, 습도 이런 것들을 찾는 거예요. 이 프로세스 제어도 정치 제어에 속해 있긴 맞는데, 그래서 제어량 값은 압력이 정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동조종계가 속하는 제어계. 자동조종계는 어디에 속하죠? 정치 제어. 자, 요때는 이제 정치 제어를 답으로 찾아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제어량에 의한 분류 세 가지, 서브 프로세서 자동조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